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ewsPLUS 시작합니다.
지역 특색을 담은 제품을 소비하는 로코노미가 인기를 끌면서 전남의 농수산물이 관심입니다. 동대문구가 패션 봉제 산업을 알리는 패션 봉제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평창군이 2024년 제7기 정원사 양성과정 수료식을 개최했습니다. 경상북도가 중앙아프리카 공화국 대통령과 상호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제주도가 도내 농협 공간을 문화, 건강, 교육이 어우러진 복합 공간으로 조성합니다.
전남의 농수산물이 식품과 주류업계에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지역 특색을 담은 제품을 소비하는 이른바 로코노미가 인기를 끌고 있기 때문인데요. 기업들과 농어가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상생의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완도의 다시마와 소주가 만났습니다. 지난 4월부터 지역의 향토 주류업체가 완도 금일수협과 협업해 제품을 출시했습니다. 다시마는 식이섬유와 미네랄이 풍부해 혈압 조절과 혈액순환에 효능이 높은 대표적 웰빙 식품입니다.
청정바다 완도의 특산물인 다시마를 활용한 제품을 만듦으로써 지역 발전에 도움이 되고 향토기업으로서 이미지도 향상되는 효과를 얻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진도대파를 활용한 진도대파버거는 오는 7월 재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전남의 대표적 쌀 품종인 새청무는 지난 2021년부터 한 식품업체에 13,000통씩 공급돼 김밥과 도시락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해남 마늘 300톤과 완도 전복 20톤도 지난해 또 다른 식품업체에 공급됐습니다. 이처럼 기업들이 관심을 갖는 이유는 지역의 특색을 담은 제품을 소비하는 로코노미가 인기를 끌고 있기 때문입니다. 농어민들에게는 대량 소비처를 확보할 수 있고 농산물 가격 안정 효과도 누릴 수 있습니다.
청정 전남에서 농민들이 정성으로 가꾼 농특산물 품질이 우수하기 때문일 겁니다. 전남은 유기농 친환경 농산물이 전국에서 제일 많이 생산되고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로코노미는 지역을 의미하는 로컬과 경제를 뜻하는 이코노미의 합성어로 지역의 특색을 담은 제품을 만들어 소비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수도권 소식입니다. 동대문구가 환경의 날을 맞이해 청량리역 광장에서 지구를 지켜라 탄소중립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생활 속에서 탄소 중립을 실천하는 법을 알리고 직접 폐자원을 재활용해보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당일 행사에서는 다양한 교육 및 체험 프로그램이 운영됐습니다. 탄소 중립 정책교육 프로그램으로는 EM 발효액 무료 보급, 카페 속 환경보호 실천법 등이 진행돼 다양한 환경정책을 알렸습니다. 한편 체험부스 프로그램으로는 버려지는 커피박을 활용한 다육이 화분 만들기, 빈 용기를 가져오면 세제를 담아주는 리필 스테이션, 바다유리 목걸이와 같은 업사이클링 공예 체험이 준비돼 재미있고 실용적인 환경보호 수단을 알렸습니다. 구는 세계 환경의 날을 맞아 탄소 중립 미래도시라는 구의 비전을 더욱 확고히 하겠다며 앞으로 펼쳐질 다양한 정책에 구민분들의 많은 관심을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동대문구가 동대문구청 앞 광장에서 패션 봉제 산업을 알리는 패션 봉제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패션 봉제 페스티벌은 봉제 산업에 대한 관심을 모으고 소공인들의 자긍심을 높이고자 마련됐습니다. 다목적 강당과 아트갤러리에 마련된 행사장에는 관내 50개 업체가 정성껏 제작한 의류와 가방 등이 전시됐습니다. 한편 구청 광장에서는 플리마켓이 열려 관내 업체에서 제작한 의류나 액세서리, 가방 등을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했습니다. 이외에도 퍼스널 컬러 진단, 키링 만들기 등의 프로그램이 운영돼 다양한 체험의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구는 이번 행사가 동대문구 봉제업의 우수성을 알리고 봉제인들이 자긍심을 느끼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하고 봉제업의 부흥을 위해 많은 관심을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따뜻해진 날씨와 함께 야외에서 테니스 즐기시는 분들 많으시죠? 테니스는 많은 활동량과 함께 정교함을 요구해 많은 동호인분들이 사랑하시는데요. 마포구에서 마포구청장기 테니스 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25일 오전 8시 30분께 망원나들목 테니스장에서 마포구청장기 테니스 대회가 개최됐습니다. 마포구와 마포구 체육회가 주최 주관한 마포구청장기 테니스 대회는 약 400명이 참가했습니다. 테니스 대회는 국민의례와 내빈 소개로 개회해 박강수 마포구청장의 우승기 반환, 유공자 표창과 인사 말씀을 거쳐 선수 선서와 함께 폐식했습니다. 이날 열린 마포구청장기 테니스 대회를 통해 테니스를 사랑하는 많은 동호인분들이 즐거운 시간 됐길 바랍니다.
이어서 광역시 소식입니다. 대전 사회복지공동모금회가 우리 대전 희망여름 착착착 나눔 캠페인 출범식과 시원한 여름나기 지원 사업기탁금 전달식을 진행했습니다.
전국 17개 시도 지역에서 함께 진행되는 희망여름 착착착 나눔 캠페인은 6월 1일부터 7월 15일까지 45일간 진행됩니다. 모인 성금은 에너지 취약계층을 위한 냉방비 및 냉방용품과 위생, 안전 취약계층의 환경 개선을 지원하는 데 쓰일 예정입니다. 이장우 대전시장은 더운 여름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이 건강하고 안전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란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장우 대전시장이 가양동에서 시민과 함께하는 우리 동네 사업설명회를 진행했습니다.
이장우 대전시장이 시민과 함께하는 우리 동네 사업설명회를 대전보건대학교에서 동구 가양지역 주민 200여 명을 대상으로 진행했습니다. 이번 설명회는 시장이 직접 시정 핵심 사업 현장을 찾아가서 사업을 설명하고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해 시정에 반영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 시장은 이날 설명회에서 영시축제를 비롯해 동대전 시립도서관 건립 등 동구 핵심 사업을 설명하고 주민들의 협조도 당부했습니다. 향후 대전시는 시민 의견을 반영하기 위해 정례적으로 시민과 함께하는 우리 동네 설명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계속해서 강원도 소식입니다. 횡성군이 7월 말까지 2025년도 예산 편성을 위한 주민 의견 설문조사를 실시하고 주민 참여 예산에 대한 군민 제안을 접수받습니다.
이번 조사와 접수는 예산이 수반되는 정책과 행정에서 분야별 투자 우선순위를 정하는 데 있어 주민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반영하기 위한 것으로 내년도 예산을 편성하기 전인 6월과 7월 실시합니다. 군민 제안 대상 사업은 주민 불편사항 해소를 위한 소규모 투자 사업과 지역 주민의 복지 증진 사업, 기타 지역을 위한 다양한 시책 사업으로 지역 주민 다수에게 수혜가 돌아가는 사업입니다. 횡성군 거주 주민 누구나 설문조사와 제안에 참여할 수 있으며 군청 홈페이지를 통한 온라인 접수 또는 읍면 행정복지센터 방문, 기획감사실 우편 등으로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군민 제안 사업은 관련 부서의 검토를 거쳐 주민참여예산위원회와 읍면 지역회의에서 우선순위와 사업 타당성 심의를 통해 선정할 예정이며 횡성군의회 의결을 거쳐 2025년도 정책사업 예산으로 편성됩니다.
평창군이 2024년 제7기 정원사 양성과정 수료식을 개최했습니다.
평창군 정원사 양성과정은 녹지경관 개선과 정원 문화 확산으로 산림수도 평창의 가치 증진과 발전을 위해 2021년부터 운영하고 있습니다.
교육과정은 정원의 이해, 정원의 역사 등 이론교육과 삽목 등의 실습, 그리고 현장 견학과 작품 전시회로 구분하여 진행됐습니다. 특히 올해는 실생활에 활용이 가능한 실내 원예에 대한 교육을 강화하여 진행했습니다. 이날 개최된 수료식에는 사단법인 평창군민 정원사협회, 산림아카데미와 수강생 등 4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용평면 효선문화의 숲 일원에서 개최됐습니다. 평창군은 정원사 양성과정을 통해 산림수도에 맞는 경관 조성에 기여할 수 있는 역량을 기르고 직접 경관 조성에 참여하는 자원봉사자로 삶의 여유와 정원 가꾸기의 즐거움을 찾는 계기가 됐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평창군이 도교육청과 교육발전특구 시범지역 지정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에서 평창군과 도교육청은 평창군 교육발전특구 시범지역 지정과 지역 교육발전을 위한 전략 수립을 위해 협력하기로 합의했습니다. 협약서에는 운영기획서 마련, 교육발전 전략 수립, 정주여건 개선 등 특구 지정에 관한 내용이 담겼습니다. 평창군은 이번 협약을 시작으로 평창군의 특색을 반영한 지역 교육정책 확대를 추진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계속해서 충청도 소식입니다. 충북도와 충북사회복지공동모금회가 인구위기 극복, 힘내라 충북 성금 캠페인을 시작합니다.
김영환 도지사와 충북사회복지공동모금회 이민성 회장은 저출생 인구위기 극복을 위한 성금 모금과 캠페인 홍보, 지원사업 발굴에 대해 공동 노력을 약속했습니다. 충북도는 공동모금회와 함께 사회의 모든 분야에서 저출생, 인구위기 극복에 동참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홍보 활동을 할 계획이며 모금된 성금은 주요 사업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무엇보다 이번 캠페인을 통해 저출생, 인구위기의 심각성을 알리고 도민과 도내 기관, 단체, 기업체 등이 동참해 범도민 인식 개선이 이뤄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충청북도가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천연물 소재 전주기 표준화 허브 구축 공모 사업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충북에는 건강기능식품, 의약품 등 천연물 관련 기업 500여 개소가 있으며 제천을 중심으로 천연물 원료 제조 거점시설 등 사업화 후속 지원 인프라도 풍부할 뿐만 아니라 사업지 인근에 바이오밸리가 조성돼 있어 입지 여건이 우수합니다. 이번 공모를 통해 2028년까지 제천시의 천연물 소재 전주기 표준화 허브센터를 구축할 예정으로 충북도가 천연물 산업을 선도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게 됐습니다. 충북도는 세계적 천연물 산업 중심지로의 도약을 위해 농가 생산 확대, 신소재 확보, 글로벌 신제품 개발이라는 3대 목표와 4대 추진 전략, 그리고 14개 실행 과제를 수립해 추진할 계획입니다.
계속해서 경상도 소식입니다. 경상북도가 중앙아프리카 공화국 대통령과 양국 간 새마을운동 등 상호 협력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포스탱 아르샹제 투아데라 중앙아프리카 공화국 대통령이 국가변혁 프로젝트 실행을 위해 경상북도를 방문했습니다. 중앙아프리카 측은 경상북도 새마을운동을 극찬하고 중앙아프리카가 빈곤에서 탈출하기 위해 새마을운동을 자국에 확대 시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2022년 이후 두 번째 경상북도를 방문한 중앙아프리카 대통령은 방한 후 우리만의 새마을운동인 콰티코드로를 시작했고 새마을운동 성공을 위한 관심과 지원에 감사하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경상북도는 중앙아프리카 공화국의 2022년부터 고위급 새마을 초청 연수, 국가변혁사업, 새마을연구소 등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포항시가 자유로운 소통과 따뜻한 공감으로 청렴한 조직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2024 포항시 청렴 토크 콘서트 소식인데요. 이강덕 시장이 함께한 토크쇼부터 여러 문화 공연까지 열려 청렴의 의미를 되새기는 뜻깊은 시간이 됐습니다.
포항시는 5일 2024 포항시 청렴 토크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토크 콘서트에서는 이강덕 시장이 대담자로 자리해 공무원이 갖추어야 할 가장 기본 덕목인 청렴을 테마로 악성 민원 대응, 워라밸 등 최근 화제가 되고 있는 키워드에 관해 직원들과 자유롭게 이야기를 나눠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후 사적 노무 요구 금지, 부당 업무 지시 근절 등 공직 비위 예방을 주요 내용으로 한 공무원 행동 강령에 대한 특강이 이어졌습니다. 이외에도 청렴을 주제로 한 마임과 마술, 팝페라 공연 등 문화 공연이 진행돼 청렴의 의미와 가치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기회가 됐습니다. 포항시는 앞으로도 교육과 훈련을 통해 청렴한 공직자 양성, 시민에게 신뢰받는 공직사회를 조성하고 더 나아가 지역사회 전반의 청렴 문화가 확산하도록 노력할 계획입니다.
계속해서 전북 소식입니다. 전북 남원시가 화물차량 등록제를 시행해 운영 방식을 개편할 예정입니다.
남원시는 2017년 주생면 화물공영 차고지를 조성해 무료 운영 중에 있습니다. 화물공영 차고지의 본래 목적은 영업용 화물 차량을 위한 주차 공간이지만 현재 건설기계와 자가용 화물 차량이 무질서하게 이용 중이며 이에 따른 주차 면수 부족 등 많은 문제점이 발생해 영업용 화물차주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 영업용 화물 차량이 나날이 증가하는 현실을 반영하고자 남원시는 화물 차량 등록제를 시행해 차고지 본래 목적에 맞도록 운영 방식을 개편할 예정입니다.
지속적인 홍보와 계도를 통해 화물 차량을 위한 주차 공간을 확보하여 안전하고 편리한 교통 환경을 조성해 가겠습니다.
남원시는 6월 한 달간 화물차 등록제 예비 시행을 거친 후 7월부터 본격적으로 차고지 주차 질서 확립에 노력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전북에서 이정은이었습니다.
이어서 광주 전남 소식입니다. 지난 1일 무안에서 베트남 다낭으로 가려던 비엣젯 항공 여객기의 출발이 하루 반이 미뤄지면서 승객 전원이 항공편을 취소하는 등 큰 피해를 봤습니다. 그런데 비엣젯 항공 측이 보상금으로 딱 7만 원만을 지급하겠다고 밝혀 여행을 망친 탑승객들이 어처구니 없다는 반응입니다.
지난 1일 무안국제공항에서 베트남 다낭으로 가려던 여객기의 이륙이 31시간 지연되면서 221명의 승객 모두 항공편을 취소했습니다. 그런데 비엣젯 항공 측은 여행사를 통해 피해 보상금 7만 원을 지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마저도 식사를 제공받은 승객들은 1만 원을 빼고 지급하겠다고 공지했습니다.
정말 부족하다고 생각해요. 저희가 이틀간 그 공항에서 보낸 시간이며 왕복한 시간이며 그러니까 정신적으로도 되게 피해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베트남 현지 호텔과 골프장으로부터 환불이 불가능하다는 답변을 받은 한 승객도 비엣젯 항공의 제안이 황당하다는 반응입니다.
토탈 한 370, 80 정도가 경비로 나갔었는데 그것을 환불을 전혀 받지를 못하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달랑 뭐 1인당 7만 원씩 적인다니까 참.
관광객을 모은 일부 여행사들은 승객 1인당 10만 원의 위로금을 추가로 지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일부 여행사는 위로금조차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패키지 여행 상품으로 가시는 분들은 그 상품을 진행을 못 하셨잖아요. 거기에 저희가 10만 원을 더 추가로 보상해드립니다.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을 보면 대체편을 제공하지 않을 경우 항공사는 운임료 환급은 물론 별도로 $600를 배상해야 한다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엣젯 항공은 외국 항공사여서 법적 강제성은 없습니다. 승객들은 피해 구제를 위해 단체 행동을 준비하고 있는 가운데 비엣젯 항공은 현재까지 직접적인 사과나 설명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비엣젯 항공의 잦은 지연과 결항, 보상 거부 등 배짱 영업에 한국소비자원은 지난해 5월 이용주의보를 내렸습니다.
다문화 인구가 5만 명을 넘어선 전남에서 지난 1월 베트남 출신 다문화 이주 여성이 공채를 통해 전남도청 공무원으로 임용돼 화제를 모았는데요. 다문화 여성 지원 업무를 맡은 이 공무원이 각 시군을 돌며 다문화 여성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문화 이주 여성으로는 처음으로 전남도청 공무원이 된 베트남 출신 정민정 씨. 팀장과 함께 결혼 이주 여성 정착을 지원하기 위해 진도를 찾았습니다. 정 씨는 한국에 온 지 갓 1년이 지난 베트남 출신 여성들과 인사를 나누고 격의 없는 대화를 이어갑니다. 같은 나라 출신이라 그런지 마치 친자매처럼 흉금 없이 속내를 털어놓습니다. 상담에 나선 여성들은 그동안 말이 통하지 않아 답답했던 마음을 속임말로 풀 수 있다는데 만족해합니다.
Dạy học những cái gì em cũng không rõ. Kiểu thế em muốn được tư vấn những cái vấn đề về bên huyện có thể hỗ trợ cho gia đình em, hỗ trợ cho em, bên trung tâm cũng có thể hỗ trợ cho em.
Ở Chính Tô thì công việc và giao thông phức tạp, không được tốt, công ty không được nhiều, tìm việc rất là khó và người Hàn nói chuyện rất khó nghe.
2013년 결혼해 이주한 정 씨도 동병상련의 심정으로 이들의 고충을 살뜰하게 챙겼습니다.
저도 이주 여성이니까 잘 알잖아요. 애로사항 같은 거. 그래서 직접 들어보고 싶고 아니면은 저희 과에서 앞으로 지원하는 그런 프로그램이나 그런 사업의 그런 방향 잡고자 하는.
전남도는 찾아가는 상담 서비스를 통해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고 이주 여성들의 어려움을 수렴해 다문화 정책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또 뭐 생활 정보라든가 이런 우리 도나 시군에서 이렇게 지원해 준 그런 사업들도 적극 홍보해주고, 그다음에 본인들이 건의하고 그런 내용들은 저희들이 그 다문화 업무 정책 추진할 때 반영해서.
다문화 여성 공무원이 결혼 이주 여성을 직접 찾아가는 상담 서비스. 지속적으로 늘어나는 다문화 가족의 복지 실현을 위한 정책 사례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태평양 전쟁을 위해 일본은 수많은 조선인들을 강제 징용했습니다. 남태평양 마셜 제도도 그중 한 곳인데요. 전남 출신 800여 명이 끌려갔고 200여 명이 숨진 것으로 일본인 학자에 의해 밝혀졌습니다. 정부 차원의 적극적인 대응이 절실합니다.
태평양 전쟁이 한창이던 1942년 남태평양 마셜 제도로 강제징용된 전남 출신은 800여 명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이곳에서 숨진 218명 중 214명이 전남에 연고를 둔 것으로 처음 확인됐고 희생자의 이름과 주소 등을 지역별로 나눠 공개됐습니다. 시민단체와 함께 기자간담회를 가진 일제 강제징용 연구자인 일본인 다케우치 야스토가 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明らかにしたいと思います。抵抗者としての名誉の回復が必要だと思います。そして本当の意味での追悼や記念、歴史の継承が必要だと思います。
전쟁이 막바지로 치닫던 1945년 전남 출신 55명이 학살당한 사실도 재조명됐습니다. 징용 피해자들은 미군의 공격으로 식량 보급이 막히자 인육을 고래고기로 속여 먹인 일본군에 저항했는데 돌아온 건 살육이었습니다.
사회적 의제, 지역적 의제가 된지는 사실 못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일본의 어떤 법적 책임, 역사적 책임도 아무것도 지금까지 없는 상황이거든요.
마샬 제도에서 일본이 저지른 전쟁 범죄의 단초가 드러난 만큼 진상규명을 위해 정부 차원의 대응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특별자치도 소식입니다. 제주도와 제주농협이 지역사회 변화에 발맞춰 도내 농협 공간을 문화, 건강, 교육이 어우러진 복합공간으로 조성합니다.
제주도가 조천농협 농산물 산지유통센터에서 제주농협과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농협 공간의 혁신을 통한 전환점을 마련했습니다. 촘촘한 지역 네트워크와 시설을 갖춘 농협 공간을 주민 문화 향유, 생활체육, 교육의 플랫폼으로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제주도는 지난 3월부터 농협 공간을 활용해 읍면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챗GPT 교육과 생활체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영훈 제주도지사는 이 공간이 지역 주민의 문화, 건강, 교육을 지원하는 플랫폼으로 발돋움하면 도민들이 가까운 곳에서 삶의 질을 높이는 서비스를 누릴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 주간의 행사 소식을 전해드리는 클릭 행사톡톡 시간입니다. 봉화 은어축제가 경북 봉화군 내성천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여름축제 봉화 은어축제가 7월 27일부터 8월 4일까지 경북 봉화군 내성천 일원에서 열립니다. 은어는 조선시대 임금님 수라상에 오를 만큼 귀하고 영양이 풍부한 민물고기인데요. 오염되지 않은 낙동강이나 섬진강 등 하천 상류 청정 7수에서만 서식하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맨손잡이 체험행사, 글로벌 어신 대항전 등이 준비되어 있으며 축하 공연, EDM 페스티벌 등 다채로운 볼거리도 준비했는데요. 올여름 봉화 은어축제에서 더위를 식혀보시기 바랍니다.
무더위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때이른 폭염으로 일사병과 같은 온열 질환이 우려되고 있어 각 지자체마다 폭염 건강 취약계층을 위한 비상 대응 체계를 가동하고 있는데요. 무더위 쉼터 조성, 예방 물품 지급, 그늘막 조성 등을 통해 폭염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더위가 지속될 때는 온열 질환이 발생하지 않도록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해야 하며 자외선 지수가 높은 햇볕에 노출되지 않도록 최대한 그늘로 다니며 자외선 차단제도 꼼꼼히 발라주는 것이 좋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